2. 생각과 사고자. 한 번 먹은 마음이면 변치 말아야 하는데도 새로운 것을 보고 듣게 되면 변해가는 것은 인간의 내면에는 생각과 사고자가 서로 쫓고 쫓기는 관계를 이루어 혼란스럽기 때문이다. 생각이란 언어 이전의 존재이고 존재계의 선물이라 할 만큼 모든 생명체는 생존하기 위한 생각의 견문각지를 지니고 있다. 인간이 모든 생명체를 지배하면서 존재계의 최상층에 자리 잡게 된 것은 생각을 주물러 뜻을 이루려는 사고자를 확장시킨 때문이리라. 그러나 사고자를 확장시킨 만큼 과거의 이미지로 물들게 되었다. 생각은 보이고 들리고 촉감하는 것이라 과거나 미래를 필요로 하지 않으나 사고자가 뜻을 지니려면 이것과 저것의 비교를 통해 존재해야 하므로 과거를 기반하여 자리 잡는 것이다. 사고자는 과거와 미래라는 은막 뒤에 숨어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은밀히 존재하기 때문에 마음을 다스리고 싶어도 사고자를 제어하지 못하면 마음은 끝없이 다스릴 무언가를 찾아 방황과 갈등을 겪어야 한다. 생각과 마음에 존재하는 차원이 다른 것은 생각은 지금 현재 하는 반면에 마음은 과거와 미래를 통해 존재하기 때문에 마음은 곧 사고자이다. 마음은 끊임없이 과거를 비교하면서 미래를 상상하는 영향력을 지녔기 때문이다. 생각이란 보이고 들리는 것이라 실재한다고 할 수 있지만 사고자는 그러한 생각들이 모이고 쌓여 이룬 것이라 실재하는 바가 없는 허망한 사물의 그림자일 뿐이다. 그런데도 인간은 이처럼 허망한 사고자를 내 마음으로 알고 있으며 육신의 주인으로 섬기는 탓에 비교를 통해 생겨난 희로애락의 먹잇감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속성을 달리하는 생각과 사고자는 인간의 내면에서 사고자는 생각을 쫓으며 생각은 사고자에 의해 쫓겨다니는 관계를 이루기에 성취감과 좌절감을 경험하게 된 것이다. 성취감은 사고자가 생각을 자신의 뜻한 바대로 몰아갔을 때 나타나며 좌절감은 사고자가 생각을 자신의 뜻한 바대로 몰아가지 못했을 때 나타나게 된다.
사고자가 내면에 자리 잡게 된 것은 과거의 이미지로 물든 탓이며 매사를 그것과 비교하면서 슬픔과 기쁨을 오르내리며 고통을 몸에 붙이고 살아간다. 인간은 그로 인해 다른 생명체와 달리 스스로 목숨을 버릴 만큼의 좌절감을 겪으며 다양한 감정의 변화를 드러낼 수 있다. 그것은 마음이 풍선처럼 부풀어 있으며 마음에 의해 멀쩡한 육신조차도 한순간에 망가뜨릴 수 있는 파괴력을 지녔다는 의미이다. 인간은 이제 마음을 쉬고 싶어 한다. 좋고 나쁨을 편 갈라놓으려는 그것에 의해 잠시도 쉬지 않고 마음에 의해 내달려 왔지만 도무지 끝이 보이질 않는 까닭이리라. 그런데도 마음을 쉰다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해 번번이 마음에 끌려다니기 일쑤이다. 마음을 쉬는 것은 오로지 사고자가 들어서지 못하도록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낱낱이 지켜봄을 통해 지금 이 순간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과거의 이미지로 물들지 않는 것이다. 23. 생멸심과 항상심. 마음 공부의 길로 들어선 사람들은 마치 수사관이 머리카락 한 올이나 깨진 유리조각이라도 주의 깊게 살피듯 마음의 미세한 움직임을 놓쳐서는 안 된다. 별 뜻 없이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라도 하늘에서 떨어지는 하나의 물방울은 단순한 물방울이 아니라 비를 품고 있는 단서인 까닭이다. 생각과 말과 행동은 별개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자신이 즐겨하는 습관을 살피면 오랜 시간 동안 거기에 몰두한 탓으로 비를 품은 구름이 검은색으로 변하듯 드러나고 있는 것이다. 미세한 내면의 움직임을 놓치지 않고 살피다 보면 우리가 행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은 잠재의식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싫은 상대에게는 말 한마디가 곱게 나가질 않고 좋은 상대에게는 혹여 내 얼굴에 티가 묻지 않았나를 돌아보듯이 상처받지 않도록 행동거지를 조심하게 되는 것이다. 잠재의식의 존재 여부를 생각으로 파악할 순 없어도 이와 같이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의 전부를 장악하고 있다.
그것은 곧 우리가 마음이라고 부르는 생멸심이란 잠재의식이 우리의 몸을 통해서 표출되도록 하는 도구에 지나지 않을 뿐이다. 이러한 모든 것을 주관하는 것이 항상심이다. 만일 항상심이 존재하지 않고 생멸심뿐이라면 잠재의식과 연결되어 생각과 행동을 일으킬 필요가 없으며 잠이 들면 생멸심은 꺼진 불처럼 사라지니 누운 상태 그대로 잠이 들어야 하고 깨워줄 무언가가 없으니 다시 깨어날 수도 없다. 그러나 잠든 상태에서도 몸을 뒤척이면서 편안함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듯 항상심은 의식이 잠들거나 깨어있거나를 막론하고 우리의 육신을 보살피고 있다. 그렇다면 상처가 나도 시간이 흐르면서 아무는 것도 항상심의 보살핌이라고 할 수 있다. 오래전에 본 영화라 까마득히 잊혀졌어도 다시 보면 보았던 영화라는 것을 알 수 있듯이 항상심은 언제 어디서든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 우리가 자신의 업력을 따라 육신의 모양이나 주변 환경이 결정되는 것은 항상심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육식은 몸으로 받아들인 정보로서 이루어진 생멸심이고 팔식의 잠재의식은 마음먹은 인자들이 저장되는 창고이며 칠식은 육신을 보호하기 위한 반무의식인 본능이다. 만일 항상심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앎이 없는 팔식만으로는 업력을 드러내지 못할 것이다. 결국 항상심은 육신의 존재 여부와도 관계없이 우리와 언제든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이며 그것은 곧 우리가 항상심이다. 생멸심이란 인식함과 그에 따른 하고자 하는 뜻을 지녔기에 보고 듣고 맛보고 촉감을 느끼는 등의 작용이 없다면 생겨날 수 없다. 보고 들을 수 있는 대상이 없다면 작용도 없으므로 사물의 그림자로 나타난 허망한 물건이라고 규정하는 것이다. 생멸심이 불필요해서가 아니라 마음 공부의 길로 들어선 사람에게는 항상심을 파악할 수 없고 떠올릴 수 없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란 것을 알아야 한다. 생멸심을 통해 항상심을 알고자 하는 것은 자신의 목숨과 육신을 나누려는 사람처럼 어리석을 뿐이다.
지금 숨 쉬고 있으며 알고자 하는 생각을 일으키고 있지 않은가. 지금 이렇게 펄펄 살아있는 항상심인데도 자꾸 생멸심을 통해 항상심을 찾고자 하면 나눌 수 없는 것을 나누려는 미혹함으로 견해의 장애에 막혀 아르마리 벽에 갇힐 뿐이다. 우리는 곧 항상심이기에 태어난 적이 없다. 태어난 것은 죽을 수도 있어야 하지만 태어난 적이 없으니 죽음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처럼 삶과 죽음이 본래 없는데도 생사를 싫다면서 열반을 따로 취하고자 마음의 짐 하나 가득 짊어진 채로 내려놓지 못함은 어찌 된 영문인가? 24. 길 걷는 사람을 바라보는 내가 길 걷는 사람이다. 부처님의 제자인 바카리 비구가 병에 걸려 오직 한 번만이라도 부처님 친견하기를 소원하였다. 이를 안 붓다는 제자들과 함께 병문안을 갔다. 이것저것 안부를 묻고 병의 차도는 어떤지 살펴보았다. 비구는 말하길 저의 병은 악화되기만 할 뿐 조금도 나아질 기미가 없으며 그저 죽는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생전에 부처님 뵙기가 소원이었는데 이렇게 뵈었으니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하면서 부처님께 마지막 절을 올리려 하였다. 그러자 붓다는 정색을 하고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였다. 바카리 비구여, 나의 이 썩어갈 육신을 보아서 무엇을 하겠다는 것이냐. 법을 보는 자는 나를 보는 것이고 나를 보는 자는 법을 보는 것이라고 하였다. 병든 비구의 병문안을 마치고 제자들과 함께 정사로 돌아가는 길에 잠시 멈춰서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였다. 바카리 비구가 죽기 위해 칼을 집어 들었구나. 너희들은 스스로 자결한 비구라고 해서 열반에 들지 못할 것이란 생각을 내어서는 안 된다. 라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였다. 이와 같이 서로 간에 생각과 생각이 연결되었기에 눈 위에 발자국 남기듯 업력이 달라붙는 것이며 비록 실천하지 않았어도 의도를 지닌 마음먹기가 잠재의식에 그대로 각인되는 것이다. 남의 얼굴을 주먹으로 주어 박으면 내 주먹도 멍들고 남의 얼굴에서 웃음꽃 피게 하면 내 삶도 피어난다.
이처럼 세상은 내가 행한 그대로를 되돌려주는 거울처럼 비추고 있으므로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것은 다름 아닌 나를 위하는 것이다. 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을 살피면 그것은 곧 나를 읽는 것과 같아서 벗을 만나는 것은 자신이 설정한 이미지를 만나는 것이다. 언제든 남을 이기려 드는 사람은 자신이 짓밟히고 있음을 반증하는 것이라 잠재의식은 짓밟히는 삶으로 몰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참는 것이 가장 유쾌한 일이며 남에게 져주기를 기꺼이 실천하는 삶은 세간에서든 도의 길에서든 결국은 승리자의 길이다. 왜냐하면 길 걷는 사람을 바라보는 내가 곧 길 걷는 사람이기 때문이리라. 25. 인간은 우주와 합일된 존재. 고통이 삶의 일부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덧없고 보잘것없는 삶이란 사실에서 인간은 잠재의식의 어마어마한 창고를 지닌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알 수 있다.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은 그토록 짧은 생 동안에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궁무진한 보물을 간직한 때문이다. 본래로 괴로움 자체인 인생을 살펴보고 비참한 현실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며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틀 잡힌 마음의 성향으로부터 자세를 바꾸고 고쳐나갈 수 있는 존재는 오직 인간뿐이라는 사실을 되새겨 보아야 한다. 고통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어떤 것도 그것이 존재하는 실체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모든 것이 공이라는 사실을 알기에 거리낌 없이 남을 위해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다. 허공엔 아무것도 없는 듯 하지만 모든 생명의 근원인 수냐타라는 생명소가 존재하므로 모든 생명체는 허공을 숨 쉬지 못하면 살지 못한다. 인간의 모든 고통은 비교에서 비롯되었다. 타인과 비교 없이 순수한 본연의 모습을 회복하고 마음의 거짓된 습성에서 벗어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허공과 같이 툭 트인 존재로서 첫발을 내딛는 것이다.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빼앗길 수도 없는 미움도 없고 사랑도 없는 잔잔한 내면의 평화가 정수리 숨골로부터 샘솟듯 흘러들어오는 생명의 빛이 축복의 환희로 넘쳐흐른다. 그것을 일컬어 우주와의 합일이라고 불리워진다. 26.
집성제가 곧 멸성제이다. 붓다가 깨달음을 얻고 나서 함께 수행하던 다섯 비구를 찾아 고집멸도의 사정제를 처음 설법했을 때 카운디냐가 말했다. 집성제가 곧 멸성제로군요. 붓다는 카운디냐가 깨달았다며 세 번을 말했다. 우리는 어째서 집성제가 곧 멸성제임을 즉각적으로 깨닫지 못하는가? 육신이란 생겨도 생겨난 것이 아니다. 잠시도 머물지 않고 노쇠해가며 목숨이 끊어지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많은 업의 힘으로 이끌려 가는 그림자와 같은 것. 고통의 근원이 되는 집성제라고 하지만 돌로 조각하면 돌 작품이 나오고 얼음으로 조각하면 얼음 작품이 나오는 법 생겨도 생겨난 바가 없는 무아와 무상의 육신으로 지은 마음이란 무엇이든 무아와 무상의 한계를 넘지 못하리니 집성제를 벗어나 멸성제에 이르고자 한다면 고통의 근원을 무슨 재간으로 밝히겠는가. 만일 근원을 찾는다면 꿈꾸는 원인도 밝혀야 하리라. 찾고자 함은 이미 벗어난 과녁에 활을 쏘는 것. 육신 위에 육신이 있고 마음 위에 마음이 있는 줄 알지 못하고 강물에 비친 달을 담는 듯 육신과 마음을 따라온 정성 쏟아 부으며 애걸하고 있으니 집성제가 곧 멸성제임을 알지는 못한다 해도 걱정한다고 풀어질 일 같으면 걱정도 아니거니와 우선 끌어안고 있는 걱정부터 훌훌 털어내시라. 27.